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무더운 여름에 휴가를 받게 되어집니다. 어, 휴가 앞두고 많은 분들이 휴가 이런저런 계획을 세우게 되어집니다. 휴가 가서 좀 편히 지내다 와야지, 그와 같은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어떤 분들은 도리어 휴가 가서 더 피곤합니다. 휴가 가서 더 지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은 도리어 휴가 가서 부부싸움하기도 하고 가족들 간에 불화가 생기는 일도 없지 않아 있는 것을 보면서 오늘 믿음의 사람들 휴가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첫 번째는 예배 시간은 반드시 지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휴가 기간일지라도 아, 예배는 반드시 드려야 돼, 이런 마음을 가지면서 여러분 어찌 보면 참된 휴식, 참된 안식은 내가 주님과 통할 때에 비로소 참된 안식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거꾸로 말하면 주님을 떠나서는 참된 안식이 없다. 그런 측면에 여러분 예배 시간을 잘 지켜야 되고요. 가능하면 주일 오후 예배도 빼먹지 말아야 되고요. 여러분 그렇게 하십시오. 휴가 가실 때. 어떤 분들은 주일 오전 예배도 빼먹고 가는 분들이 계신데 먹을 게 그렇게 없습니까? 왜 그걸 빼먹습니까? <laughs> 절대로 예, 주일 빼먹지 마시고 예, 휴가 이렇게 즐기시기를 바라고요. 수요 예배 같은 경우에는 아, 고향교회 한번 가봐야지 이런 마음 가지고 고향교회 한번 가면 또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어집니다. 아무튼 예배 시간을 좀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영적으로 손해가 될 일들은 계획 세우지 말아라. 여러분 누구와 동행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함께 휴가를 떠나게 될 때에 누구와 함께 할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영적으로 손해보는 사람과 함께 간다면 그 말 그대로 어리석은 것이죠. 그런 측면에 누구와 함께 갈 것인가도 굉장히 중요한 이와 같은 부분이고, 함께 휴가 가서 서로 나누는 어떤 대화들이 정말 신앙적인 부분인가 아니면 누구를 비방하는 이와 같은 모습으로 일관되는가, 이런 차원에 있어서 여러분 영적으로 손해가 될 일은 절대로 하지 않는 이런 모습 가져야 되고요. 혹시라도 영적으로 손해가 볼 사람, 이런 사람들에게 끌려가면 굉장히 여러분 안타까운 이와 같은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으로 손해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기도하고 출발하고 휴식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돌아와서 감사할 수 있는 이와 같은 휴가를 지-, 진행하면 좋을 것입니다. 휴가 갈 장소 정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어디 기도할 만한 장소는 없을까?
어디 또 어, 선교 유적지는, 선교 유적지는 없을까, 이런 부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어, 그런 곳에 찾아가는 것도 영적으로 어, 쉼을 얻는 또 하나의 좋은 방식이 되겠다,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어집니다. 아무튼 평안한 휴가를 보내시기 바라고, 무엇보다도 휴가는 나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가족끼리만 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주님과 함께 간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휴가를 보내시기 바라고, 자, 오늘 성경으로 돌아가서 참 평안이 과연 어디에게 있을까? 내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나는 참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는가, 이런 부분들을 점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젊은이나 우리 학생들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때로는 그렇게 말합니다. 나는 부모님이 간섭 안 하면 참 평안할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 우리 어린이들은 또는 청소년들은 하게 되어집니다. 공부에서 해방만 되면 편안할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거 하고 교회도 가고 싶을 때만 가고 그러면 참 평안이 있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는 학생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리 아름답지 않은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어른들은 때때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애들 다 키우면 참 평안이 올 거야. 자녀들 취직하고 이제 다 제 밥벌이하고 살면 나에게 참 평안이 올 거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결혼해서 이제 지들 살면 나는 평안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습니까? 여전히 연결되잖아요. 예. 자녀가 결혼하고 나서 오십이 돼도 역시 부모와 연결되는 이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 그 생각도 뭔가 좀 내 생각 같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고요. 직장에서 해방되면 나는 이제 평안하게 살아갈 거야. 퇴직하면 굉장히 평안합니까? 그렇지도 않습니다. 어찌 보면 참 평안의 부분이 어디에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이와 같은 어떤 기회가 되어야 하겠는데, 여러분, 내가 하던 일들을 다 놓고 참 평안함을 누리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맞지 않을 때가 많고요. 내가 뭔가 많이 가짐으로써 참 평안을 누린다, 이 또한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으로 돌아가서 그러면 우리에게 참 평안은 언제 다가오느냐? 오늘 성경을 통해서 첫째로 성령이 임재하여야 참 평안이 찾아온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어느 성경 본문 보면 예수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하시게 되어지는데 제자들이 근심에 쌓여있는 이와 같은 상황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약속을 미리 하셨는데 내가 가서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보내리라, 이와 같은 약속을 하시게 되어집니다. 제자들이 언제 평안해지느냐 생각해 보면 성령의 임재가 있을 때 비로소 이 제자들은 평안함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어찌 보면 예수님에서 많은 것을 배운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는데 이 사명들 감당하느냐, 이 부분 또한 중요한 부분이 되겠는데 언제 감당하는가? 성령 받아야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여러분, 평강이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 많이 기록이 되어집니다. 에이레네 이런 단어인데 여러분 적어도 여기에서 공동적으로 계속 강조하는 것은 참된 평강은 하나님이 주신다 또는 주님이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 환경이 나에게 참 평안을 주는 것이 아니라, 물질이나 권력이 나에게 참 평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아니면 내 자녀들이 <clears throat> 특별한 어떤 부분에 있어서 우수하기 때문에 내가 참 평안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참 평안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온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하고, 하나님이 주실 때 비로소 그의 백성들이 거기에 참 평안을 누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평안의 근거지 출발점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 분명히 알아야 되겠고, 그러기에 그 성령 하나님이 내게 임재하게 될 때, 내가 성령의 은혜 받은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때에 그때가 가장 평안하고 행복한 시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에 예수님의 제자들 십자가 사건으로 지금 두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져 있는데 이것은 어찌 보면 평안이 사라진 이와 같은 모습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성령을 받으라, 참 평안을 너에게 준다, 이와 같은 말씀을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가 이방인들에게 전도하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 이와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성령 받으니까 그 생각도 바꿔지지요. 사람의 생각대로 살면 평안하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성령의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이 우리 인생에게 가장 평안하고 행복한 일이다. 신앙생활 억지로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나 교회 떠나면 좀 평안할 것 같아. 교회 일 잠시 놓으면 편안할 것 같아. 여러분, 놓는다고 평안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언제 평안합니까? 성령 충만함 받아야, 기쁨으로 어떤 일들을 진행해 나가야 그때에 참 기쁨이 있고 참 평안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명확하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임재하면 분명히 보십시오. 유대인들이 평안함을 누리지요. 성령이 임하니까 이방인들도 평안함을 누립니다. 성령이 임재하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서로 화합하며 평안함을 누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 참 평안을 누리기 원한다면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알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에게 어째 신앙생활 시작하니까 괜찮아? 어때? 라고 이렇게 질문하게 되어지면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간단한 대답을 하게 됩니다. 교회 가니까 기분이 좋고 교회 가니까 마음이 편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유가 뭘까요? 성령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마음이 편할 수밖에 없고요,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나도 설명을 잘 못하지만 하여튼 교회 가니까 괜찮아, 이런 어떤 마음은요 다 성령께서 그에게 부어주시는 이와 같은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환난 많은 세상에 살고 있는 우리들, 결국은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셔야 마음의 참 평안함과 안정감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와 도우심, 사랑이 함께 병행해서 내 삶의 자리에 진행될 때에 내 삶의 자리가 보장되고 행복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좀 다르게 표현한다면 누구의 지배를 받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부분입니다. 나라가 평안하려면 강력한 대통령이 있어야 된다. 정말 그럴까요? 김정은이가 얼마나 강력한 사람입니까? 국민들이 평안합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어떤 면에서 최신 무기가 있으면 뭐 평안하다, 정말 그럴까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게 언제 쏘아져서 언제 터질지 모르니까 도리어 불안할 수밖에 없는 이와 같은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런 측면에 참 평안함은 세상 그 누구도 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 성령의 은혜인 것을 명확하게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의 자녀, 어찌 보면 악한 세력에게 지배받는 이와 같은 사람들은 절대로 평안함을 누릴 수 없습니다. 잠시 동안 마귀가 평안한 것처럼 위장은 하지만 그러나 그 평안함은 오래가지 않지요. 결국 악한 자의 길을 가게 하고 진리와 외면한 자로 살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진 자로 살게 하니 가장 불행한 자로 살게 되는 이와 같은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러기에 마귀를 마귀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가장 불행한 사람, 참 평안을 알 수 없는 사람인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성령 받으면서 참 평안함을 누리십시오. 내 인생의 참 평안함은 성령님이 나를 지배하실 때, 나를 이끌어 가실 때에 내 인생에 참 평안하다. 두렵고 떨리는 제자들, 이들에게 예수님 찾아가서 성령 받으라 말하게 될 때 비로소 마음에 참 평안함과 은혜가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여러분 성령의 은혜를 누리면서 평안함을 누리는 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은 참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메시아를 기다렸을까요?
여러분, 그들이 정말 살기 좋고 평안하고 은혜로웠으면 메시아 안 기다렸을 겁니다. 그런데 삶의 자리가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죄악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게 되어지고 또 이방 민족의 지배가 있게 되고 압제와 서름이 있으니까 아유, 메시아가 와서 얼른 이 문제 해결했으면 좋겠다. 그런 측면에 메시아를 기대하게 되었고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서 모든 사람에게 참 평안의 은혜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참 평안함이 있게 되어지는데 죄의 문제 해결은 예수님이 오셔야 가능한 이와 같은 부분이었지요. 예수님 십자가 지셔야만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어지면서 우리가 천국 백성이 되어지고 그 천국 백성의 선언을 받게 될 때 우리가 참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안만이 용서의 은혜, 그것만이 영원한 참 평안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결국 세상이 주는 것과 예수님이 주는 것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세상은 우리의 죄의 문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세상은 우리의 미래의 문제를 보장해 주지 못합니다. 세상 그 무엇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허락하시는 참 평안은 가장 먼저 우리 인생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면서 너 죄사함 받았다 용서의 선언을 하고, 예수님은 믿는 자에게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십니다. 너 이제 천국 백성이 되었어. 너는 더 이상 마귀의 자녀 아니야. 아주 명확하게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그 선언이 우리에게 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참 평안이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안타까운 것은 세계적으로 보게 될 때 아직도 전쟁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 굉장히 안타까운 또 하나의 모습입니다. 많은 나라들이 평안을 원하며 외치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런 전쟁들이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남과 북이 대치되어 있는 이와 같은 상황 계속되어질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이와 같은 부분이지요. 대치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참 평안과는 조금 거리가 있는 이와 같은 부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남과 북, 이 두 나라에 예수님이 확실히 계시다면 남과 북이 참 평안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북이 변화된다면 예수의 복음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비로소 이 전쟁의 위협 가운데 조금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그들도 예수를 영접해서 평안하고 우리도 예수를 영접해서 평안한 이와 같은 모습이 되어지면 자연적으로 전쟁은 사라지면서 평안함을 누리게 되는 이와 같은 모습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요즘 대형 사고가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생각지 않았던 자연재해, 뭐 수많은 사람들이 순식간에 생각지도 않았던 사고로 말미암아 세상을 떠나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묻지마 살인이 뭐 일어나는 이와 같은 부분을 보면서 어떻게 저런 일이 일어날까? 우리나라가 선진국 맞나 생각할 정도로 아 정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일들이 비일비재가 일어나는 이와 같은 상황이고요. 지금 캐나다에 거대한 산불이 일어나서 우리나라 전국의 넓이만큼 다 태운 이와 같은 사건이 진행되고, 미국, 캐나다 계속 산불이 일어나는 이와 같은 부분들을 보면서 무슨 느낌을 갖습니까? 아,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면 안 되는구나. 그 어떤 나라도, 그 어떤 가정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지키셔야 거기에 참 평안과 은혜가 있구나. 진정한 평안은 주님이 우리에게만 주실 수 있는 아름다운 부분이로구나. 우리는 명확하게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준비를 잘하고 아무리 정치를 잘하고 아무리 일들이 올바르게 진행되어도 항상 문제는 생기게 되어 있는 것, 인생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완벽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신 주님이 개입하셔서 모든 것 이끌어가게 될 때, 그때 비로소 거기에 참 평안이 있다라고 하는 것 성경은 명확히 말하면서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다. 세상은 일부분 잠깐 동안 평안을 주는 것 같지만 내가 주는 평안은 영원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주님은 명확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안하게 원하십니까? 그러면 주님을 떠나서는 안 되는 거죠. 주님과 함께해야 내 인생이 영원히 평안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은혜의 평안을 누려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은요, 사실은 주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어찌 보면 주님과 좀 떨어져 있는, 좀 피해 다니는 이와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피해 다니면 절대로 참 평안이 있지 않습니다. 주님 만나야 비로소 참 평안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이 친히 찾아가셔서 그들에게 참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오후 시간 여러분 모두가 심령으로 주님을 만나면서 참 평안을 누리는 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참 평안은 순종할 때 더 크게 내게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그 마음 가운데 평안함이 진심으로 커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순종할 때 참 평안은 관계 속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할 때 참 평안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부간에도 그렇잖아요. 가정에 부부가 살아가는데 내가 이 사람을 미워해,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해. 부부가 서로 미워하면 평안한 가정입니까? 절대로 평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저 사람을 정말 인정해주고 정말 사랑하고 저 사람 나를 인정해주고 사랑해주고 그러면 서로 간에 참 평안함이 생기게 되어지는 거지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진정한 평안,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신앙의 모습으로 신앙의 전진을 하고 주님의 그 사랑을 늘 느끼면서 고백하면서 신앙을 전진해 나가게 될 때에 이 사람에게 참 평안이 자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가정에서 우리가 믿음을 진행해 나가는 과정들을 보게 될 때에 각각 자기 역할들을 감당해 나가는 것 중요한 모습으로 여러분 늘 우리는 생각을 하지요. 부모의 역할을 잘하고 자녀 역할을 잘하고 이렇게 될 때 아름다운 가정으로 화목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잘 진행되는데 자녀 하나가 말썽이다 그러면 가정의 평안이 그만큼 깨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서로의 위치에서 자기의 사명을 잘 감당해 나가게 될 때에 참 평안함이 있게 되어지는데, 마찬가지로 교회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도 내게 주어진 귀중한 사명을 철저하게 잘 감당하게 될 때에 비로소 거기에 참 평안이 다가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는 이와 같은 세상 속에 살고 있는데, 그러기에 하나님의 철저한 도우심, 하나님의 철저한 사랑이 필요한 이와 같은 상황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진행해 나가면서 아, 성경이 뭘까 그런 생각을 때때로 해보게 되는데, 성경이야말로 우리 인생에 꼭 필요한 지침서로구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구원의 책이라고 말하기도 하고요, 우리 인생의 행복 지침서라고 표현할 수 있는 이와 같은 부분입니다. 성경대로만 살면 평안함이 있고 성경대로만 살면 영원한 구원의 은혜가 내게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쯤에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 드려봅니다. 여러분은 평안하십니까? 평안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 대답을 하게 되어지는데, 어떤 사람들은 난 왠지 모르게 평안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후로 여러 가지 환경의 조건들을 말하지요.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평안하지 않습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물론 그런 것들이 짐이 되고 평안함을 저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때마다 무엇을 생각해야 되느냐? 내가 하나님과 온전히 믿음의 사람으로 동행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성령의 은혜를 체험하면서 믿음을 진행해 나가고 있는가? 이 성령의 은혜가 임하지 않는다면, 임하지 않았다면 나는 참 평안함을 누릴 수 없습니다. 세상에 시달리는 모습으로 그냥 괴로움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이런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주님과의 확실한 모습으로 관계를 유지하면서 신앙의 생각을 해야 되고, 때때로 어떤 분들 그러지요. 내가 정치인들을 보니까 영 평안하지 않습니다. 이북을 보니까 영 평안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것도 어찌 보면 일부분 이유가 될 수 있지만 그러기에 우리는 더욱더 주님께 엎드려 기도해야 되는 거죠. 열심히 기도하면서 내 믿음을 잘 지켜나가고 바르게 서가기를 원하면서 주님 앞에 설 때에 참 은혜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신앙이 무너지면 평안함이 사라진다라고 하는 거지요. 주님과 끊어지면 참된 평화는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 분명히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떠나서는 행복한 자가 아니라 그 누구든지 다 불행할 수밖에 없다. 그런 측면에 참 평안의 근원이신 주님과 연결되는 것, 이것이 가장 인생의 행복한 모습인 것입니다. 어느 제자들에게 가장 큰 행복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이 행복이에요. 예수님이 그래 너희들 너희들 마음대로 살아봐. 찾아가지 않고 그냥 버렸으면 정말 문제가 되실 겁니다. 그런데 두려움에 떨려, 떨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가시는 예수님, 찾아가서 만나주시고 평안함을 주시니 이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가. 그런데 그 주님께서 또 오늘 우리를 찾아오시고 나를 찾아오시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님을 만나면서 영광 돌리고 감사하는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굉장히 무더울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주님과 함께 그 무더위를 이길 수 있는 신앙의 지혜를 가지시고 내 인생의 참 평안의 근원은 예수님이시다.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주님을 찾으며 영광 돌리는 행복한 한 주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허물과 죄가 많지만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참 평안을 선물로 주시고 천국 백성 삼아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은혜 잊지 않게 하시고 세상 환경 보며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에게 뜨거운 열정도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